음, 로마서 십일 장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이 넘어짐은, 그들의 넘어짐은, 그들이 넘어짐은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아멘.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넘어졌는데 완전히 일어서지 못할 정도로 넘어진 것이 아니라 어, 잠시 넘어졌다 넘어졌다는 것이죠. 잠시 자빠져 있는 것입니다. 어, 그 자빠짐 때문에 이방인들에게 복음 증거하게 되어지는 음, 그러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십일 장을 여러분 그냥 읽으면은 진짜 이해 안 됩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오늘 한 단어 한 단어만 조금 이제 주의해서 보시면은 훨씬 이해가 쉽게 될 것입니다. 자, 십일 장 십삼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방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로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아멘. 바울 사도는 이방인에게 보낸 하나님의 그릇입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에게 복음 증거하는 일을 아주 영화롭게 생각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유대인들에게 보낸 하나님의 그릇이죠. 그런데 이제 바울은 이방인들에게 보낸 하나님의 그릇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사 절 말씀 보십시오. 십사 절 시작.
이는 곧 내 골육을 아무쪼록 존귀하게 하여 그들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아멘. 결국은 이 바울 사도에게 관심은 무엇이냐면은 이방인들에게 복음 증거하는 것이지만은 이 일을 통해서 내 골육 유대인들도 구원받는 것이 목, 그, 욕심이기도 합니다. 그 관심이기도 합니다. 무엇을 통해서요? 영적 질투심. 그러니까 질투심, 이제 이방인들이 구원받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막 그런 거 보면서 아, 우리가 선택받은 민족인데 하면서 어, 나는 왜 이럴까 하는 마음을 갖고 영적 시기심, 영적 질투심을 가지고 나도 구원받아야겠다 그런 마음을 갖게 하는 것이 아주 그 소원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결국은 내 골육도 그것을 통해서 구원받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십오 절 말씀 중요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거든 너희가 믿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리요.
아멘.
자, 여기 보면은 그들을 버리는 것이 누구죠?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거든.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을 버렸기 때문에 이방인들에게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을 잠시 버려둔 것이죠. 이것은 영구적인 것이 아니라 어, 잠시적인 일시적인 버림입니다. 그러고 나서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은 그 받아들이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어, 아니면 무엇, 무엇이리요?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 이것이 무엇인가 하면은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입니다. 이스라엘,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 어, 우리가 흔히 이제 에스겔 삼십칠 장 말씀을 보면은, 어, 영이 마른 그 아주 죽어있는 뼈다귀에게 임하니까 뼈다귀가 살아나고 큰 군대를 이루는 것을 보게 되죠. 그것이 원래 문자적으로 보면은 이스라엘의 회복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뭐 죽은 자 같다가 성령님, 성령님이 오심을 해서 우리가 다시 살아나는 그런 쪽으로 설교를 많이 하시는데 사실 그, 그런 의미가 아니라 죽어있는 이스라엘이 다시 회복되어지는 것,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사일 날 회복되어지는 것, 그것을 이야기한단 말입니다. 그리고 일 차적으로 그렇고 나중에는 또 이 차적으로는 마지막 때에, 어, 칠 년 환란이 끝났을 때에 천년왕국 들어가기 전에 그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복되어지는 것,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것도 죽은 자 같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없는 것 같단 말입니다. 에이디 칠십 년에 타이투스 장군에 의해서 뿔뿔이 흩어졌잖아요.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고 그리고 서쪽에 벽 하나만 남겨두고 다 무너뜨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것이 통곡의 벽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흩어진, 이제 흩어져서 나라가 없는 사람들이 나라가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아, 이스라엘이 없어졌다라고 생각하지만은 그 죽은 자와 같은 자들을 하나님께서 세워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거 좀 알으셔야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왜 천년왕국을 그렇게 만드시려고 하실까요? 왜 천년왕국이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겠습니까? 그것은 에덴 동산을 하나님께서 피조물을 통해서 에덴 동산을 만드시려고 계획하셨거든요. 어, 축복된 자리로 계획하셨거든요. 그런데 사단의 계략으로 인해서, 어, 사단의 유혹으로 인해서, 마귀의 유혹으로 인해서, 어, 실, 실패가 되었잖아요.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았지 않습니까? 끊임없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다시 한번요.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계획하셨는데 못 이루어지면 그게 하나님입니까? 하나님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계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신단 말입니다. 그래서 에덴 동산을 꿈꾸시며 다시 한번 회복시키시려고 했던 것이 메시아 왕국입니다.
그것이 언제 이루어지려고 했는가 하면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심으로 인하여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받아들이면은 그러면은 그때 이루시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천국 하늘의 왕국이 가까웠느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어, 주님께서 기도하시기도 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이 임하오시며 나라가 임하오시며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 그것이 주의 나라, 주의 왕국, 천년왕국이거든요. 그 나라가 이루어지려고 지기를 소원하는 마음이 있었는데 누가 배척했습니까? 유대인이 배척했어요? 유대인이 배척했어요? 유대인이 배척했죠. 아, 이거 어려운 걸 잘 아시네. <laughs> 유대인이 배척했잖아요. 안 받아들였잖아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계획이 어, 지연되진 것입니다. 미루어진 것입니다. delay 되진 것이죠. 언제? 천년왕국으로 이제 미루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천년왕국 때에는 이스라엘 유대인들이 호산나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라고 회개하게 되어지면 그때 천년왕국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러면은 에덴 동산하고 똑같은 천년왕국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에덴 동산하고 어, 똑같은 그 환경을 만들어, 만드시는 것입니다. 이사야 십일 장에 보면은 독사굴에 아이들이 손을 넣고 사자들과 뒹굴고 뭐, 어, 사막에 샘이 넘쳐 흐리리라, 사막에 꽃이 피어 향기 내리라, 그님이 오시는 그 나라가 오면은 사막이 꽃동산 되리, 독사굴에 어린이가 손 넣고 독도는 우리 땅 하고 똑같이 <laughs> 예. 어린이가 장난쳐도 그 찬양 있지 않습니까? 그게 천년왕국이거든요. 그러니까 어, 에덴 동산 때는 모든 동물들이 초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도 초식했습니다. 야, 그때 무슨 재미로 살았을까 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laughs> 고기도 못 먹고. 그런데 이제 천년왕국 가면은 초식합니다. 그러니까 사자도 초식, 또 호랑이도 초식. 그런데 언제부터 이제 육식을 하게 되었냐면은 이제 노아 홍수 이후에 딱 나와보니까 먹을 것이 있어요, 없어요? 아, 이렇게 물어보니까 뭘 어렵구나. <laughs> 없어요, 없어요. <laughs> 없잖아요, 먹을 것이. 뭐야, 이제 비가 내려가지고 다 물에 잠기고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육식을 허용하신 것입니다. 그때부터 육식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는 우리가 초식 동물이었는데 육식이 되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에덴 동산과 똑같이 천년왕국도 어, 육식이 되어지게 되는 것이죠. 육, 아니, 초식이 되는, 초식이 되어지게 되는 것이죠. 육식 없어지고 그 나라를 살, 가기는 가야 될 텐데 <laughs> 걱정입니다. 이 냉장고에 좀 얼려서 가져가든지. 예. 그래가지고 이제 수명도 어, 거의 에덴 동산하고 똑같습니다. 이제 그 천년왕국에 들어가는 사람들이 부활된, 부활하여 변화된 모습으로 들어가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가 하면은 첫째 부활에 참여한 사람들입니다. 첫째 부활은 세 번에 걸쳐서 이루어집니다. 첫째는 어, 그리스도 안에서 죽었던 사람들, 교회 시대의 성도들, 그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공중 재림하실 때에 부활합니다. 그래서 변화된 모습으로 휴거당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칠 년, 칠 년 환란이 끝났을 때에 그때의 구약 성도들이 부활합니다. 그리고 칠 년 환란기 동안 믿음을 가지게 되어지고 순교한 성도들, 칠 년 환란 동안에 순교한 성도들이 부활합니다. 그래서 세 종류의 사람들이 부활한 몸으로 천년왕국에 들어갑니다. 이 사람들은 영원히 죽지 않습니다. 똑같죠. 그렇지만은 이제 칠 년 환란기 동안에 살아서 구원받은 사람들, 특별히 양민족, 유대인들을 잘 대했던, 주렸을 때 먹을 것을 주고 목마를 때 마실 것을 주었던 양민족, 그 다음에 유대인 가운데서도 어, 죽지 않고 들어가는 사람들이 있겠죠. 육체를 가지고. 그 사람들이 구원받은 사람들이 천년왕국에 들어갑니다. 이 사람들은 구원받았기 때문에 더 이상 구원을 잃지 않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면은 생명이 있는 것이죠. 수명이 있는 것이, 수명이. 어, 그래서 이사야 육십오 장에 보면은 백 세에 죽은 사람을 어린아이다라고 이야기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백 세에 죽은 사람도 어린아이다 할 정도로. 그러니까 나무의 연수와 비슷하다고 하니까 거의 천년 정도 살 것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천년. 그러니까 어, 성경에서 현재로서 제일 오래 산 사람이 므두셀라예요? 므두셀라예요? 므두셀라죠. 진짜 잘하시네요. 예, 구백육십구 세죠. 구백육십구 세 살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정도 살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천년왕국 끝, 끝부분에 이제 그 육신을 입고 간 사람들이 낳은 자녀들, 그 자녀들은 범죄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육신의 몸을 갖고 있다는 것은 어, 죄의 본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죄의 본성이 그 아이들에게 내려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들을, 그 아이들이 이제, 어, 뭐야, 예, 하나님께서 이제 마귀를 풀어주죠. 무저갱에서 풀어주죠. 그래서 마귀의 동조에서 다시 한번 반란을 일으키는, 그래서 거기서 마지막 전쟁이 나고 다 죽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제 둘째 사망에 이르게 되는 것이죠. 어, 그렇게 해서 그들은 이제 영원한 지옥, 영원한 불못에 던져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구원받은 우리 모두는 이제 새하늘과 새 땅으로 가게 되는 것이죠. 그때도 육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새하늘 새 땅에도. 예, 그런, 그렇게 천년왕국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에덴 동산과 똑같은 곳을 천년왕국 때 만들어진다. 천년왕국을 다른 말로 주의 나라, 또 주의 왕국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그때가 왜 이루어지는가 하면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시기 때문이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약의 하나님이시거든요. 그래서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자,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이십팔 절 말씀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다시 말하는 때에는 사람의 아들이 자기의 영광의 왕좌에 앉았을 때 나를 따른 너희도 열두 왕좌에 앉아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재판하리라.
아멘. 여기 보면은 자기의 영광의 왕좌에 앉을 때에, 여기가 땅이에요? 땅이에요? 땅입니다. 하늘 아니고. 예, 그래서 천년왕국입니다. 주님의 나라 천년왕국입니다. 거기에 앉을 때에 나를 따른 너희들, 열두 제자들이죠. 열두 왕좌에 앉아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재판하리라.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다스린다. 그렇게 우리 개역성경에 말씀하고 있죠. 재판하는 것입니다. 재판, 저지, 예, 심판하고 재판하는 것. 마치 사사기의 사사처럼. 그래서 열두 지파를 재판하는 그러한 일, 일들을 이 열두 제자가 하는 것입니다. 어, 자, 그러면서 사도행전 삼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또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내시리니.
아멘. 새롭게 되는 날, 새롭게 되는 날이 언제인가? 천년왕국입니다. 그러니까 새롭게 되는 날, 어, 땅이 높아졌던 것이 다 낮아지고 낮아진 것이 다시 높아지고 평평하게 되집니다. 땅이 완전 지각이 달라지는 거예요. 지금처럼 이렇게 나라가 구분되어지고 뭐 오대양 육대주가 있고 그것이 아니라 지각이 달라집니다. 천년왕국에 들어가기 전에. 그러면서 새롭게 되는 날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때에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호산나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라고 회개하고 주님을 맞이하게 될 때에 그때에 주님께서 재림하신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디로 재림해요? 감람산으로 재림합니다. 예루살렘의 감람산, 거기로 승천하셨고 거기로 내려오시는 것입니다. 자, 로마서 십일 장 십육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십육 절 시작.
왜냐하면 제사는 처음 익은 곡식가루와 거룩한 즉 떡덩이도 그러하고 뿌리가 그러한즉 가지도 그러하니라.
아멘. 여기 십일 장에서 거룩하다라는 말을 어, 우리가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깨끗하다, 또 뭐 죄가 없다, 그, 그런 의미가 아니라 선택되었다라는 말입니다. 선택되었다. 그러니까 처음에 떡, 어, 그 가루도 선택되어진 그, 아, 성, 성물로 선택되어진 것처럼 거의, 거의 이제, 어, 떡덩이도 선택되어진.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브라함이 선택되어졌기 때문에 그 후손들도 다 선택된 민족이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그들은 왜냐하면 이라는 말이 여기 생략됐다고 말씀을 이게 갈로 쳐놨잖아요. 생략되어 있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호산나 다윗 자손이여, 어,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하면은 그들이 새롭게 되어진다. 왜냐하면 너희들은 어, 선택되어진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선택되어진 것처럼 창세기 십이 장, 십오 장 어, 그렇게 선택되어진 것처럼 너희들도 그 가지에서 나왔기 때문에 선택된 사람들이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은 결국은 회복되어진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십, 십일 장 이십팔 절 읽어보겠습니다. 십일 장 이십팔 절 시작.
복음으로 하면 그들이 너희로 말미암아 원수된 자요 택하심으로 하면 평강으로 말미암아 사랑을 입은 자라.
아멘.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았으니까 복음을 하면은 원수 됐는데 하나님과, 그런데 택하심으로 하면은 그들은 선택된 사람들이다. 그래서 선택되었다, 구별되었다, 그렇게 어, 보시면 됩니다. 거룩이라는 말은 선택되었다, 구별되었다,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것으로 구별된 사람들이다 라는 것이죠. 자, 십칠 절 말씀 시작.
또한 가지 열매가 꺾이었는데 돌감람나무인 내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은즉.
아멘. 자, 접붙임 나옵니다. 참 감람나무는 이스라엘입니다. 돌 감람나무는 이방인입니다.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의 이 자손의 그 참 감람나무에 이방인들이 접붙임 되어져서 참 감람나무의 진액을 받아먹는다. 무슨 말인가 하면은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도 흘러갔다, 그런 말입니다. 이 감람나무의 진액은 아브라함의 받은 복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아브라함의 육신적 조상이, 아브라함이 우리의 육신적 조상이 아닙니다. 영적 조상입니다. 믿음의 조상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캘빈주의자들은 대체신학을 이야기하고 교회로 이제 이것을 해석하거든요. 교회로. 교회가 이 모든 것들을 아브라함으로부터 이어받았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왜 그런 이야기가 주장되어지는가 하면은 옛날 한 어른이 그걸 주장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어른이 누구예요? 캘빈. <laughs> 캘빈 이야기하니까 그렇게밖에 할 수 없는 거예요. 근데 칼빈이 주장했을 때는 저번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스라엘이 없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없는데 여기에는 분명히 존재하잖아요. 그러니까 존재하는 게 뭐예요? 교회니까 교회로 이야기하는 것이죠. 근데 이스라엘이 회복될 것을 지금 계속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감람나무와 돌감람나무 그 비유에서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을 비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팔 절 말씀 시작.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자랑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니라.
아멘. 이방인들이 그거 자랑하지 말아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 뿌리를 통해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복을 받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는 가지에 불과하다라는 말입니다. 이방인들은. 그래서 이방인들이 그 스스로 자라는 것이 아니라 뿌리를 통해서 영양분을 공급받듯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을 믿음으로 이방인들에게도 흘러간다, 갔다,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방인들이 그렇다고 해서 자랑할 것이 못 된다라는 것입니다. 십구 절 말씀 시작.
그러면 네 말이 가지들이 꺾인 것은 나로 접붙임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리니.
아멘. 가지들이 꺾인 것, 이 꺾인, 꺾인 것은 유대인들입니다. 그러니까 참 감람나무의 가지들이 꺾인 것이죠. 그래서 그 꺾어, 꺾은 그 자리에 돌감람나무 가지를 이제 접붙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어, 나로 접붙임을 받게 하려 함이라. 꺾어, 꺾어버리고 그곳에 돌감람나무 이방인들을 접붙임했다라는 것이죠. 이해가 되시죠? 이해 안 되면 먼저 손 드세요. 아, 안 보이니까. <laughs> 이십 절 말씀 시작.
옳도다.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아멘. 믿음으로, 이방인들이 믿음으로 섰다라고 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름으로 꺾이고 그들은, 유대인들은 믿지 않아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다, 거기 붙여졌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어, 어떤 자의 자격이 없을 때에 다른 것들을 대신 사용하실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에서가 음, 장자권을 경홀히 여겼죠. 그래서 야곱에게 그 복이 넘어갔습니다. 사울이 어, 초대 이스라엘 왕으로서 세워졌는데 결국은 교만함으로 인하여 그가 하나님께 버림바 되어지고 다윗이 쓰임바 되었습니다. 루벤이 야곱의 열두 아들 가운데 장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영적 장자권은 요셉이 받고 육신적 장자권은 유다가 가져갑니다. 그러니까 그 루벤이 그 뭐야 야곱의 그 첩하고 얼레리 껄레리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이제 그 장자권이 유다에게 넘어간 것입니다. 그래서 유다를 통해서 예수님이 오시게 된 것이죠. 그렇게 대체되어져서 다른 사람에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믿음으로 이제 그 복이 넘어갔다. 여러분 지금 이거 이야기하는 것은 십일 장에 여러분 염두에 둘 것이 무엇이냐면은 구원에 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경륜에 관한 것이에요. 이것이 구원으로 되어지면 구원이 꺾여지고 구원이 없어지고 구원이 사라지고 그런 의미가 아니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십일 절 말씀 시작.
하나님이 원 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무슨 말이죠? 원 가지도 어, 잘못하면 꺾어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희 이방인들도 믿음으로 서지 않고 잘못하면 언제든지 꺾을 준비가 되어 있다 말이에요. 그러니까 교만하지 말아라. 그런 말씀입니다. 원 가지도 아끼지 않고 꺾었는데 너희들 어? 가짜 가지 같은 거 내가 뭐 못 꺾겠느냐. 그러니까 교만하지 말고 겸손하라. 그런 말씀이죠. 이십이 절 말씀 시작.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준엄하심이 있으니 너희는 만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도 찍힌 바 되리라.
아멘. 하나님의 인자심 가운데 역사하신다. 이십삼 절 말씀 시작.
그들도 믿지 아니하는데 머무르지 아니하면 접붙임을 받으리니 이는 그들을 접붙이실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이라.
아멘. 그들도 믿지 아니하는데 머무르지 아니하면, 말이 어렵죠, 그죠? 한국말이 참 어렵습니다. <laughs> 그냥 믿으면 하면 되는데 믿지 아니하는데 머무르지 아니하면 접붙임을 받아 받으리니, 그렇게 말씀합니다. 믿으면은 <laughs> 접붙임을 받는다라는 말입니다. 이는 그들을 접붙이실 줄 하나님께서 아신다는 것이죠. 하실 수 있다라는 것이죠. 접붙이, 접붙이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께는 쉬운 일이다. 이십사 절 말씀 시작.
네가 원 돌감람나무에서 찍힘을 받고 본성을 거슬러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았으니 원 가지인 이 사람들이야 얼마나 더 자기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으랴.
아멘. 자, 그 계속 반복되는 이야기예요. 돌감람나무를 원 참감람나무에 접붙임을 하연, 하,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하셨는데 참감람나무의 가지를 참남, 참감람나무에 접붙임하는 것이 쉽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 보실 때에. 그렇죠, 여러분. 아니, 잘 안 맞는 것에 맞추기는 어렵잖아요. 그런데 원래 참감람나무인데 거기에 참감람나무 가지를 접붙이는 것은 얼마나 쉽겠느냐. 그래서 이스라엘은 결국은 회복. 그렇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그 약속 때문에 결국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절대 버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지키신다라는 거예요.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내게 응답하신다 말씀하셨잖아요. 그리고 나에게 크고 비밀한 일, 크고 은밀한 일을 보여주신다 말씀하셨잖아요. 보여주십시오. 응답하여 주십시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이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 하셨잖아요. 하나님 그렇게 이야기하셔놓고 안 지키시면 안 되지. 그러면은 지켜주신다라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말씀을 읽을 때마다 캐내듯, 캐내듯 그 광산에서 다이아몬드를 캐내듯 말씀을 읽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약속을 캐내야 한다는 것이죠. 그 붙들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약속은 반드시 지키시니까. 지금 이스라엘을 회복시키는 것은 이 큰 하나님의 경륜 가운데, 큰 하나님의 개혁 가운데 내가 이스라엘 반드시 세울 것이다. 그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캘빈주의자들은 이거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런 이야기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이해해야 십일 장이, 로마서 십일 장이 이해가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보았던 것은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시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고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